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의 배우실 한자는 한자쓰는 법입니다.
자, 오늘, 자, 글자 쓰는 법을 한 5분만 할게요. 자, 이거는 우리가 5가지 쓰는 법에서 아주 기초다, 그죠? 자, 일단은 손을 들고요. 이걸 한번 써볼게요. 시작. 가로 긋기, 세로 긋기, 세로 빼기, 삐침, 파임. 야, 이걸 가지고 글자를 만드는데, 자, 오늘 이것만 명심하시면 돼요. 가로 긋기는요, 멈췄다가 가는데 이 가는 속도는 같아야 된다는 거야. 어떻게 해요? 멈췄다 그냥 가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가서는 서야 돼. 한번 해볼게요. 시작. 멈춰, 쭉. 이게 가로 긋기야. 자, 세로 긋기에서는 멈춰, 쭉. 속도가 같으면 돼요. 이걸 이래서 안 되고요. 그냥 쭉. 자, 빼기는 어떨까요? 멈춰, 빼. 이것도 이러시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이제부터 글씨 쓸 때는 열심을 한번 써볼게요. 멈춰, 쭉. 멈춰, 빼. 이게 열심이라. 근데 이 속도를 여기나 여기나 속도를 같이 하면서 이거를 잘 쓴다고? 이래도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냥 자유롭게 쭉 내면 돼요. 자, 오늘 이거만 하자. 자, 이거는 뭐야? 빼기잖아. 멈춰 쭉 빼면 된다, 계속. 자, 이거를 삐치면요. 이게 삐침이 아니죠. 이렇게 돼 삐침이죠. 그죠? 자, 이거는 속도 같이 멈춰 쭉, 멈춰 쭉. 이래 안 되고, 여러분 쓰면 그냥 덜덜덜덜덜, 덜덜, 이거 안 된다, 이 말이야. 멈춰, 자연스럽게 그냥 한번 쭉. 자, 파임 어떻게? 멈춰 쭉. 자, 그러면 이걸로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사람인을 한번 쓰겠습니다. 사람인. 사람인을 쓰려면은 삐침과 파임이잖아요. 어떻게? 멈춰 쭉, 멈춰 쭉. 이거 다야. 오늘부터 그렇게 쓰시고, 자, 큰 데를 한번 써볼게요. 멈춰 쭉, 멈춰 쭉, 멈춰 쭉. 이러면 되겠죠? 그럼 글씨 쓰는 속도도 빨라지고, 내가 한 번에 쓰는데 속도를 같이 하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잘 쓴다고 이래 하면 이게 뜬다고 할 필요 없이 쭉, 쭉, 쭉. 남목 쓰겠습니다. 시작. 멈춰, 쭉, 멈춰, 쭉, 비치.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요거를 학생들한테 하면서 하니까, 이놈도 글자도 빨리 쓰면서도 보기 좋더라고. 이게 굉장히, 자, 1, 2, 3자 할 때 3, 3 써볼게요. 시작. 멈춰, 쭉, 멈춰, 쭉. 그냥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잘 쓰시려고 이래 하면 그게 오히려 글씨가 더 한다, 그죠? 한 번에 같은 속도로 쭉 가면은 쭉 펴진다, 그죠? 예. 자, 어려운 글자 한번 써볼게요. 나무 목변에, 예? 나무 목변에 쓰는 글자 한번 써볼까요? 자, 나무 목에 붉은 줄 써가지고 그런 글자 한번 써볼게요. 멈춰. 자, 변화서가 쭉. 자, 이렇게 하고 짧아야 되겠죠? 예. 그다음 비추고, 멈춰. 멈춰. 쭉 하고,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면은 차이가 날 겁니다. 그죠? 복잡해도 마찬가지. 그 한 획 한 획을 어떻게 한대요? 독립을 시키잖아요. 연결시키면 안 된다고 그랬죠. 자, 이런 글자도 마찬가지로 독립을 시켜야 되는데, 이걸, 이런 건 이래야 안 된다. 뭐, 이래가 뭐 이러면 안 된다. 이거지. 무조건 한 획 한 획을 독립을 시키면서 같은 속도로. 자, 경성일자 한번 써볼게요. 기운점, 가로, 긋고, 세로, 미침하고요. 자, 똑같이 속도가 똑같습니다. 그죠? 예. 이런 건 이제 바란스는 네모칸에다 맞춰서 이렇게 쓰시면은 모양이 나겠죠. 예. 자, 오늘부터 그렇게 하면서 조금 조금씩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